안녕하세요, 산들바람 농장입니다. 오늘은 요 뒤에 보시면 저기 한국 블루베리 농원, 저희 운암마을이라고 쌍치에 있거든요. 가까운 데 있더라고요. 이 신품종 전라북도에서 개발한 거, 블루퀸, 블루선, 블루가든, 스위트, 이렇게 5 품종이거든요. 순서가 조금 헷갈리긴 했는데 아무튼 북부종 2개, 남부종 3종 이렇게 여기서 이제 키우고 계세요. 전라북도하고 이렇게 총판 계약 하셔가지고, 총판이 맞나? 아무튼 전문 계약 하셔가지고 판매를 하시거든요. 젊으신 사장님께서 하세요. 저기 저 뒤에 계시는데, 네, 사부님께서 유튜브도 하신대요. 구독 좀 해주시고요. 와가지고 저는 블루 가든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블루 가든을 주로 하고 블루스위트 조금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구매를 했고요. 제가 블루 가든을 선택한 이유가 여기 또 마침 블루 가든하고 블루 스위트가 많이 남아 있고, 퀸하고 레이디 그리고 썬은, 블루 선은 이렇게 조금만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키워 보시니까 블루 가든이 좀 수형도 이쁘게 자라고, 우선 저는 수익화를 목적으로 하는 농장이기 때문에 판매를 해야 되니까 단단해야 되거든요. 경도가 높고 그래야 돼서 제일 단단한 게 블루 가든이 제일 단단하다라고 하셔가지고 추천을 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농장마다 틀리니까 그 사정은요. 저는 우선 그렇게 해서 화분 재배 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농장에 와가지고 싣고 가고 있습니다. 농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안쪽에는 지금 이제 다른 품종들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다 묘목장인데 여기 앞에 건 이미 싹 빠져가지고, 이제 판매를 거의 다 마무리한 단계라고 하시네요. 여기는 이제 열매를 위해서 한 게 아니고 여기는 이제 삽목을 해가지고 키우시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5종류가 지금 이 안에 다 들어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삽수를 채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심어 놓으신 거라고 하시네요. 지금은 혹자분께서는 이게 남부종을 제가 이제 선택해서 조금 문제가 있지 않겠냐라고 하셨는데, 제가 블루베리 마이스터 다니실 때 김은주 박사님이 시험포를 3군데에서 가동하셨거든요.
세 군데가 어디냐면 제가 두 군데는 확실히 기억나는데, 한 군데는 무주 쪽에서 하셨고요. 한 군데는 우리 쌍치에 저 쌍치랜다 순창에 구림 쪽에 보면 시험포가 한 군데 있었어요. 그리고 다른 한 군데는 제가 가보긴 했는데 이 지역명이 생각이 안 납니다. 그래가지고 무주에서도 잘 컸던 것들을 지금 선별한 거기 때문에 이 전라도 쪽, 전라남북도 쪽에서는 뭐 특별히 문제 없을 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했습니다. 차에는 이렇게 싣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심는 모습이랑 이제 농장 조성하는 것도 계속 보여드릴게요.